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은 우리 영혼의 구원입니다. 영혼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천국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은 부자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서 부와 영화를 누리면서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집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살기 위해서 주님을 믿는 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많은 믿음 생활하는 분들이 이렇게 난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어 이렇게 말들은 잘 하는데 천국이 어떤 곳인가를 아는 성도들은 별로 없다는 결론이에요. 난 천국 가려고 예수 믿어. 그럼 천국 어디 갈 거요? 라고 묻는다면 이 물음에 대답하는 성도는 극히 드물죠. 그냥 예수 믿다 죽으면 나 천국 간다. 천국 어디 갔는지 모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목사님들이나 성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너무 모릅니다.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이야기한 대로 예수 믿으면 영혼이 구원받습니다. 이거 하나뿐이에요. 우리가 내 영혼이 천국 간다, 어디 갈 것이냐, 이걸 모른다는 결론이에요. 그걸 왜 모르느냐? 성경을 바로 보질 못했어요. 자, 전에도 내가 그런 설교를 했죠. 자, 천국은 예수 믿으면 다 똑같이 천국에 올라와서 산다. 보통 이렇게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것이 얼마나 무지한가 보세요. 자, 성경의 요한계시록 22장 18절을 보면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상을 주리라 그랬죠. 그러니까 각각 자기가 일을 많이 했으면 많이 받을 거고, 적게 했으면 적게 받을 거고, 안 했으면 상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을 많이 한 사람이나 일을 적게 한 사람이나 천국에 어떻게 똑같이 가서 똑같은 데서 삽니까? 이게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고, 그러니까 거둔다는 뜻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 주님을 만났을 때 상을 받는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심었으니까 많이 심은 만큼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안 심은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 생활 잘한 사람하고 엉터리를 한 사람하고 이건 이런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런 성도하고 이런 성도하고 어떻게 천국에 가서 똑같이 있습니까? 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고린도후서 12장 1절을 보면 바울 사도가 분명히 셋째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바울 사도가 그냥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그를 데리고 올라가셔서 천국을 보여주셨다, 이렇게 기록이 됐으면은 천국이 뭐 차별이 없다고 볼 수 있지만, 분명히 바울 사도가 천국에 올라가가지고 셋째 하늘을 봤거든요. 그런 말을 못했거든요. 그리고 또 내려와서 그런 얘기를 했지요. 영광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영광도 세 가지로 나눴잖아요. 내가 올라가서 봤더니 해의 영광도 있는데 똑같은 해의 영광이라도 다르더라. 왜 다르다? 이런 게 틀리다 이겁니다. 똑같이. 그러니까 달의 영광이 있고 별의 영광이 있고 또 틀리다. 자, 이런 것이 천국을 보고 온 바울이 이야기한 거거든요. 근데 이런 말씀이 성경에 분명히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런데 천국은 차별이 없다. 천국엔 구별이 없다. 너나 나나 똑같다. 자, 이게 얼마나 좀 무지하다고 할까요? 좀 아쉽다고 할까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해가 안 가죠. 근데 분명히 하나님 말씀 속에 나눠 놓으셨거든요. 예? 영광을 나눠 놓으셨단 말이에요. 영광을 이렇게. 그럼 지금 이야기한 대로 믿음생활 엉망으로 한 사람이나 믿음생활 정말 오직 예수의 사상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고 한 성도나 똑같이 저 천국에 올라가서 똑같은 면류관을 쓴다면 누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믿음생활을 하겠어요? 대충대충 하지요. 아멘인가요? 이건 도저히 이해가 안 가죠. 이런 것들이 우리 한국 교회 성도들이 이게 고쳐져야 할 문제예요. 이것이 고쳐진다면 성도들의 난 믿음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아, 내가 더 높은 곳을 가야, 더 주님이 계시는 영광의 보좌에 가야 돼. 그러기 위해서 더 열심히 믿음생활 잘할 거 아닙니까? 그걸 모르기 때문에 믿는 걸로 끝난다 이거죠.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믿음의 종류가 12가지입니다. 음? 참 그렇죠? 자, 죽은 믿음, 보배로운 믿음. 아니, 이런 믿음을 가진 성도가 천국 가서 어떻게 같이 있습니까? 어째? 이게 죽은 믿음이에요. 야고보 2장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어요. 죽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보배로운 믿음이에요. 최고의 믿음이에요. 근데 어떻게 천국에 가도 똑같은 반열에 똑같은 면류관을 쓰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분명히 바울 사도는 셋째 하늘에 올라갔어요. 갔다 와가지고 고린도 전서 15장 41절 세 가지 영광에 대해서 확실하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우리에게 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잘 마음으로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 높은 곳이 어떤 곳이냐? 저 높은 곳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본문의 말씀처럼 주님이 계신 보좌입니다. 쉽게 말을 한다면 우리가 한국으로 친다면 한국의 대통령이 있는 청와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사야 6장 1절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걸 본 거예요. 그 웅장한 천사들이 그룹들이 나타나가지고 하는 걸 보면은 내용이 나와 있죠? 상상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2장 9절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주님을 믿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을 믿는 차원이고요, 주님을 사랑하는 차원이고요. 이건 틀립니다. 주님을 사랑하려면 모든 걸 다 포기해야 됩니다. 아멘이에요? 이 세상에 기뻐하는 것도, 이 세상에 좋아하는 것도, 이 세상에 즐기는 것도 왜? 마음 뺏길까 봐. 순간적이나마 내 마음 뺏길까 봐. 이러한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예비하시고 우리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은 말로도 그리고 글로도 형용할 수 없다. 바울이 본 바로 이 천국입니다. 주님이 계신 이 영광의 보좌 말이죠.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이 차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나요? 진정으로 마음으로 뜨겁게 주님을 사랑합니까? 요 입으로만 주님을 사랑합니까? 하지 마십시오. 거짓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한다고 말하지 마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나도 예수님, 바울처럼 마리아처럼 예수님 사랑하기를 원하오니 그 믿음을 나에게 주시고 내 마음속에 거짓된 것을 뽑아 주시옵소서. 이중적인 생각, 이중적인 마음, 겉과 속이 틀린 거 주여 이걸 뽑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게 옳은 기도지요. 높은 곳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계신 보좌, 영광의 보좌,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예레미야 17장 12절을 보면 영화로우신 보좌요, 원래부터 높이 계셨군요. 아멘. 영화로우신 보좌요, 이 보좌는 영원부터, 원래부터, 원시부터 주님의 보좌가 벌써 원시부터 주님은 여기에 계셨어요. 여기에 계시다가 주님은 오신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우리 주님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여기 계시다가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기 계시다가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목적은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영원히 계셔야 할 이곳에 같이 데려가야 할 성도가 있기 때문에 주님이 이 보좌를 버리시고 그 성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오세요. 시편 102편 19절 보면은 하나님께서 높은 성소에서 온 땅을 지금 핥아먹고 계시는 거예요. 어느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인가? 어느 목사가 진정으로 참 목자인가? 어느 성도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은 높은 성소에서 핥아먹고 계시다. 온 땅을 감찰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 높은 곳, 주님이 계시는 곳, 저 높은 곳에 가기를 원하십니까? 그 높은 곳에 가려면 좋은 꼴 먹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말씀하신 좋은 꼴은 최고의 말씀인데 이 좋은 꼴은 지혜의 설교예요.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에스겔 34장 14절 좋은 꼴로 먹이고, 할렐루야, 좋은 꼴로 먹이고 그 좋은 꼴을 먹은 그 양 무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 위에 두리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좋은 우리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주님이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그 높은 곳은 아무나 가지 못합니다. 뭐 좀 물질 헌금 좀 했다, 조금 봉사 좀 했다고 해서 가는 곳이 아니랍니다. 여기 어떤 곳인지를 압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저 높은 곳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가느냐, 그 루트를 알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미국을 가려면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타면 됩니다. 부산을 가려면 부산 가는 차를 타면 됩니다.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겔 34장 14절을 보세요. 좋은 꼴을 먹였죠? 그 먹은 양, 그 성도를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높은 산에, 이거는 이스라엘의 높은 산이 아니라 천국 중에서도 제일 높은 곳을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가봤더니요, 이스라엘은 높은 산이 없습니다. 다 벌판입니다. 거기서 좋은 우리 최고의 축복을 받는 성도들이죠. 그러니까 그 높은 산에 올라가려면 좋은 꼴을 먹어야 돼요, 지금. 잠언 15장 30절도 보면은 좋은 기별은 우리의 뼈를 윤택케 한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꼴은 말씀이에요. 기별도 말씀이에요. 근데 좋아요. 말씀이 좋아요. 설교가 좋아요. 꼴이 좋아요. 이 뜻이다 이겁니다. 시편 103편 5절을 보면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케 하사 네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누가복음 10장 42절을 보면 우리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참 안타까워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이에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 동생은 좋은 편을 택했거든. 너도 좀 그렇게 할 수 없어? 그러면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는 뭐 했느냐? 분명히 성경에 보게 되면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받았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 앞에 서서 주님이 주신 말씀을 아멘 아멘으로 받아 먹은 거예요. 이걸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네 동생 마리아는 좋은 걸 택했다. 이게 좋은 겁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그토록 안타까워서 이야기를 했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을 받지를 않았어요. 말씀의 소중함, 말씀의 귀한 것을 마르다는 몰랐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마르다는 굉장히 바쁜 여인이었어요. 아주 분주했어요. 마음이 바빴어요. 성경에 그렇게 나옵니다. 교회에서 충성하는 거 좋아요. 봉사하는 거 좋아요. 하셔야 돼요. 충성하셔야 돼요. 봉사하셔야 돼요. 거기다가 플러스 말씀. 말씀이 최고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근데 오늘날 모든 성도들은 말씀의 축복은 모릅니다. 말씀의 중요성을 모릅니다. 말씀의 생명이고 말씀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고 말씀의 언약이고 말씀의 영의 축복이라는 걸 전혀 몰라요. 그냥 육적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저 높은 곳 올라가기 힘듭니다. 장로님, 권사님, 그동안 충성 봉사 많이 하셨으면 이제부터 그 위에 말씀을 두세요. 그러면 최고의 축복을 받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지금 첫 번째는 저 높은 곳에 가려면은 여러분들이 좋은 꿀을 먹어야 된다고 했죠. 그럼 좋은 꿀은 어떤 것이냐? 두 번째, 좋은 말씀은 지혜의 말씀이에요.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요, 복되도다 당신의 신복들이요. 여기 두 가지가 나눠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 솔로몬하고 대화를 합니다. 궁금했던 걸 다 묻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시험도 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입에서 나오는 그 지혜의 말을 듣고요, 스바 여왕이 감동되고 감탄하고 감격해서 한 말이 바로 이거였어요. 솔로몬 왕과 함께 있는 부하들 그리고 신복들, 이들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당신네들은 복 받았다. 그리고 당신네 신복들이요, 아주 왕을 가까운 데서 모시고 있는 신복들이죠. 네 복이 있다. 참 복 받았다. 왜요? 항상 솔로몬 앞에 서서 솔로몬이 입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씀을 듣고 있지 않느냐. 다시요. 좋은 꿀을 먹어야 됩니다. 그건 좋은 설교죠. 좋은 설교를 하려면 지혜의 설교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혜의 설교를 하려면 세 번째가 지혜의 영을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8장 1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서 아름답고 영화롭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가 있는 자, 내가 지혜의 영으로 채운 자에게 가서 아론이 입어야 할 옷을 지어서 만들어서 입게 해라. 그래서 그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해라. 하나님이 지혜의 영으로 채운 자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혜의 설교를 하려면 지혜의 영을 받아야 되고요. 좋은 설교를 하려면 지혜의 영을 받아야 됩니다. 이 설교를 들어야 여러분들은 높은 산에 올라갈 수 있다. 잠언 3장 8절 지혜를 얻은 자는 생명나무라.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가 돼요. 아멘. 어떤 성도가? 지혜 있는 성도가 에덴 동산에 살아있는 생명나무, 지혜를 얻은 자에게는 생명나무라. 얼마나 기가 막히고 얼마나 복된 말씀 중에 복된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 죽은 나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죽은 교회, 죽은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왜요? 생명이 없어지잖아요. 생명의 말씀이 없어지잖아요. 나무가 죽는 건 왜 죽습니까? 물이 없잖아요. 성도가 죽는 건 왜 죽나요? 말씀이 없잖아요. 잠언 16장 16절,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낫다. 돈보다 낫다. 돈보다. 땅덩어리 금덩어리 얻는 것보다 100번 낫다. 신명기 4장 6절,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가 있구나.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큰 나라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이 큰 나라 사람은 어떤 걸 말씀하셨냐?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대로 큰 코 높은 눈이 앉아 계신 분이에요. 우리가 가기를 원하는 영광의 나라입니다. 아, 과연 이거 큰 나라 사람은 야, 과연 지혜가 있구나. 이렇게 알아들으면 어떨까요? 야, 영광 나라에 있는 성도들은 정말 지혜의 설교를 들었구나. 아멘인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큰 나라 사람은 주님이 계시는 영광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 백성들은, 그 나라 성도들은 다 좋은 꼴 먹은 성도만 거기 가요. 우리가 너무 다른 다니엘 12장 3절을 보면 지혜 있는 성도는 궁창에 빛과 같이 빛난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도 감사한데, 예? 주님이 계시는 이 높은 곳에 여기 가서 영원히 영원히 빛나는 성도가 된다 생각합시다. 큰 나라 사람이 됐다고 생각합시다. 어? 영광의 성도가 됐다고 생각합시다. 영광의 면류관을 썼다고 생각합시다. 아멘인가요? 영광의 세마포를 입었다고 생각합시다. 여러분들의 소망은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 우리는 이 소망을 몰랐죠? 꿈도 꾸지 못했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더 좋은 소망을 선물로 주셨죠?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씀은 언젠가는 현실이 될 거라고. 바울 사도가 본 그 셋째 하늘, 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보좌, 이런 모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언젠가는 우리에게 실상이 되고 현실이 된다는 변할 수 없는 진리 중에 진리입니다. 이거 외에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을까요? 이거 외에 더 우리가 바랄 수 있는 소망이 어디 있을까요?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성경 몇 장 몇 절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들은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들었던 말씀보다 더 깊은 말씀이 있다는 거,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요한의 세례보다 젖보다 밥이 있고요, 밥보다 단단한 식물이 있고요, 단단한 식물보다 의의 말씀이 있다는 거, 이거 기억하세요. 다시요. 초보, 요한의 세례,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걸로 끝나지 마시고 그 이상의 말씀이 있다는 것, 그 이상의 비밀이 있다는 것, 그 이상의 축복이 있다는 것, 그 이상의 말씀이 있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부디 영적으로 어린 나이가 되지 마시고 영적으로 장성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야 더 깊은 것을 간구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믿음이 성장하고 영적으로 성장해야 더 깊은 말씀을 사모하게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더 믿음이 자라고 영이 더 성장해야 더 천국을 사모하게 되고 더 천국을 알기를 원하게 되는 거지, 여러분들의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성장하지 않고 그저 어린 나이 상태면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걸로 만족할 겁니다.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다시요, 여러분들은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어디? 주님이 계신 곳, 주님이 계신 영광의 보좌, 여기 가지고 성경에는 저 높은 곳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예수 믿는다고 해서 저 높은 곳을 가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알고 믿으십시오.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주님 계시는 저 영광의 보좌에 저 높은 곳을 향해서 가기를 원하시면 이제부터 말씀의 분별을 하십시오. 그리고 좋은 꼴을 먹으십시오. 그리고 지혜 설교를 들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들도 저 높은 곳을 갈 수 있을 겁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